아멘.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도 알고 또 선지자도 알고 그리고 말씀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말씀과 이 선지자, 그러니까 전하는 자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세요. 무엇으로요? 말씀으로요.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주체가 선지자들이었어요. 오늘 보니까 요나도 있었고요, 솔로몬도 있었죠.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요나보다 더 큰 사람이 나고 솔로몬보다 더 큰 사람이 나다, 이렇게 얘기하죠. 12장 전체는 예수님이 선지자보다 더 뛰어나시다는 걸 알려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12장 3절에 있는 말씀에 다윗이 이렇게 하면 다윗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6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그래서 성전보다 더 큰 존재가 있다는 거죠. 그것이 예수님이셨어요. 그러니까 다윗보다 더 큰 이가, 성전보다 더 큰 이가, 그리고 요나보다 더 큰 이가, 그리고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예수님인 거예요. 그렇게 대단하고 아주 분명한 진리를 가지고 있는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뭘 구하고 있냐면 표적을 구하고 있어요. 이 표적이라는 거는 자연의 법칙을 깨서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이 표적이에요. 그러니까 아직도 예수님이 다윗보다 뛰어나시고 그 성전보다 더 뛰어나시고 그리고 요나보다 더 뛰어나고 솔로몬보다 더 뛰어난 것을 그렇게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악하고 음란한 세대 이렇게 얘기해요. 예, 악하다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악한 거예요. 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개념이 아니고 이 관계의 언어가 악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음란도 마찬가지예요. 이 음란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한 마음, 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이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은 여기 기웃 저기 기웃하는 그런 온전한 관계를 추구하지 않고 그냥 여전히 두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음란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왜 이렇게 이들은 여전히 그렇게 큰 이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표적을 구하고 살아가는 걸까? 46절부터 50절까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상상도 못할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건 십계명에 있는 말씀인데 누가 부모고 누가 내 형제인가? 거기에 보니까 50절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고 자매고 어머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뜻대로 하는 자 이렇게 얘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거는 하나님도 알고 말씀도 알고 선지자들도 알지만 그렇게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럼 이렇게 그렇게 대단한 것을 보고 또 하나님을 알고 말씀도 알고 다 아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따라가지 않는 것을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것이 사실은 이 더러운 귀신이 들린 그런 귀신의 믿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은 귀신의 믿음이 있고요, 귀신을 믿는 믿음이 있어요. 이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귀신의 믿음과 귀신을 믿는 믿음이 있어요. 귀신의 믿음이라는 건 뭐냐? 히브리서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귀신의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느냐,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귀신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믿고 떠는데도 불구하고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귀신의 믿음은 지식으로는 알고 있지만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는 거죠. 이게 뭐라고 그래요? 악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함이라는 게 귀신의 믿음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알고 다 아는데도 하나님하고 관계하지 않는 거죠. 예수님을 다윗보다 뛰어나고 성전보다 뛰어나고 요나보다 뛰어나고 솔로몬보다 뛰어나다는 걸 누가 제일 먼저 아냐면 귀신이 알아요. 그런데도 귀신들은 주님을 제대로 관계하지 않는 거죠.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하는 이 상관이라는 게 relationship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아무 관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귀신과 예수님 사이에는 지식만 있는 거지 그 지식을 통한 관계, 생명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귀신의 믿음이에요. 두 번째는 귀신을 믿는 믿음이라는 게 있어요. 이 귀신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는 이 귀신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요, 공간에 이 차지를 하는 거거든요. 귀신도 공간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화장실 귀신은 화장실 귀신, 물 귀신은 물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만물에 충만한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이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게 귀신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뭘로 믿냐면 하나님을 귀신을 믿는 믿음으로 믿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자신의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육적인 이스라엘 또는 성전을 지어놓고서 그 성전에만 계신 하나님, 이거를 귀신을 믿는 믿음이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이 만물의 만물 가운데 충만하시는 분인데 오히려 하나님을 자신들의 하나님으로만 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만 또는 예루살렘의 그 성전에 계신 하나님으로만 그렇게 믿고 있는 거죠. 이거를 귀신의 믿음이라고, 귀신을 믿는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뭘 생각을 못했냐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나무 뒤에 숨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영이신 하나님 앞에 숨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고 나니까 본인이 지혜가, 지식이 바보가 됐어요. 그래서 나무 뒤에 숨으면 그 영이신 하나님 앞에서 숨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게 귀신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대단한 걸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지 않는 거죠. 어쩌면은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에도 이 요나의 표적을 보여줘도 그들은 믿지 않을 거예요.
그 말씀 안에서 대단한 지혜를 말씀하셔도 그들은 믿지 않아요. 그리고 늘 안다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주님은 내가 주님을 내가 잘 알아 라고 얘기는 하지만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또 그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살지 못하고 지혜를 배웠지만 지혜의 능력을 가지고 살지 못하는 거죠. 예, 그것이 귀신의 믿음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45절에 44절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다. 이게 뭐예요? 선지자들이 와갖고 다 그렇게 깨끗하게 했는데, 그렇게 깨끗하면 뭐예요? 여전히 그들에게는 귀신의 믿음과 귀신을 믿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상태는 귀신이 거하는 그런 마음의 상태가 됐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이제 사람들이 이 귀신을 쫓는 걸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사실은 귀신에 가지고 있는 영적 싸움은 진리 싸움인 거죠. 내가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지 없는지, 또 말씀이 내 안에 있는지 없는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지 안 계시는지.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야 되고요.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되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야죠. 그래야지만 그 진리로 그 모든 악하고 음란한 그런 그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하시는 거죠. 나를 믿으라고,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지고 있는 믿음을 소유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예수의 믿음을 우리가 오늘도 소유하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선하고 또 온전하고 단단하고 그리고 단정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